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에 관련된 내용과 2025년 1월 1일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가 개통이 됐습니다. 자, 여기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요게 하얀 선으로 나와 있는 것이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 2025년에 개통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 노란 선으로 나와 있는 게 있죠. 이게 126만 평에 무려 122조가 투자가 되는 세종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는 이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의 남용인 IC 또는 원삼 IC를 통해서 318번 도로와 연결되고, 그리고 57번 도로, 17번 도로와 연결되면서 여기 보개 원삼로 공사 현장이 지금 한참 진행 중에 있는데 거기에 사진까지 오늘 전부 다 곁들여서 사진과 글과 저의 영상과 함께 삼위일체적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시각적인 효과를 돋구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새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입니다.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여기 고당리, 죽능리, 독성리에는 126만 평에 122조가 투자되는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이렇게 사진의 모습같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그 주변 지역에 가면은 천지가 개벽이 되는, 진짜 뭐랄까요? 덤프트럭에다가 포크레인에다가 그리고 타워크레인, 뭐 엄청난 공사 현장이 지금 요렇게 지금 벌어지고 있고, 이제 토목공사가 거의 마무리 단계가 됐고요. 이제 본격적인 파일을 박는 그러한 모습의 사진도 좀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의 생생한 개발 현장에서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의 공사 현장 소식을 한번 말씀드리기로 하겠는데, 자, 지도를 보시면은, 자, 여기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개발 현장 사업 대상지가 126만 평이죠. 그래서 여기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에서 여기 노란 선으로 나와 있는 이게 바로 남용인 IC에서 빠져나오는데 바로 318번 도로가 연결이 되는 여기에 따른 사진도 오늘 곁들여서 설명을 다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 보개 원삼로 17번 도로에서 보개 원삼로가 연결이 되는 데입니다. 자, 그래서 이쪽은 또 동문 쪽에 있는 두창리 쪽인데 오늘은 주로 이쪽에 사진 보개 원삼로 그리고 318번 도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의 그러한 자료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여기 나와 있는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25년 1월 1일에 개통된 서울 세종고속도로 구리 안성 구간이 1월 1일 공식적으로 개통을 하였습니다. 이번에 개통한 구리 안성까지 72.2km의 구간은 용인과 안성 지역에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일한 처인 휴게소는 상공형 휴게소로 최고의 멋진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모현 휴게소 또는 처인 휴게소라고 하는데 공식적인 명칭은 처인 휴게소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상공형 휴게소라고 해서 여기 고속도로 위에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아주 멋있게 지어져 있는 것이 처인 휴게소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세종포천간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은 여기 처인 휴게소 한번 들러보시면은 아주 멋진 공간으로 이루어졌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SK하이닉스가 들어오는 원삼면에 위치한 남용인 IC 또는 원삼 IC가 설계 변경으로 개통이 금년 12월 말에 아마 완공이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이용할 수는 없지만 반도체 팹공사가 지금 원삼 SK가 상당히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는 만큼 남용인 IC 개통도 2025년이 가기 전에 앞당겨질 것 같습니다. 세종포천간 고속도로는 스마트 고속도로라는 명칭에 걸맞게 역사상 가장 많은 금액인 7조 4천억 원의 공사비가 투입돼서 왕복 6차선, 여기 왕복 6차선의 도로를 국내 최초로 제한 속도가 120km죠. 근데 실질적인 설계는 140, 50km까지도 달릴 수 있도록 설계를 했다고 그러는데 어쨌든 간에 최고 제한 속도가 120km의 속도로 이용할 수 있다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2026년에 전체 구간이 개통이 되면 경제 중심의 서울과 행정 중심의 세종을 연결하는 대동맥으로 국가 균형 발전과 경제 성장의 새로운 동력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6차선 도로로 되어 있는 고삼호수 위에 여기 고삼대교 그 모습이 지금 환하게 비치고 있습니다. 수도권 구간의 구리 안성 72km와 충청권 구간 안성에서 세종 2km, 2026년에 개통 예정이죠. 자, 노선을 한번 딱 보시면은, 자, 기개통이 됐던 여기 구리에서 포천까지는 개통이 됐고, 이번에 2025년 1월 1일에 안성에서 용인 구리간이 72.2km입니다. 자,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지금 쌩쌩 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JC와 IC가 있는데 우리가 이쪽 주변을 아마 눈여겨보시면은 상당한 메리트가 있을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직 미개통된 부분 세종에서 안성까지 59.5km, 이것은 내년 말에 개통이 예정이 되면은 그야말로 세종포천 고속도로야말로 내년 말에 가서는 완전히 개통돼서 우리 경제의 대동맥, 쉽게 말해서 제2경부고속도로의 역할을 충분히 해낼 수 있다는 것이 세종포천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다시 한번 제2경부고속도로라고 부르는 세종포천간 고속도로. 자, 여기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 이 부분이 바로 포천에서 구리까지 민자도로가 되겠고요. 자, 여기 나와 있는 구리에서부터 이제 성남을 거쳐서 경기도 광주를 거쳐서 가장 큰 수혜지가 바로 여기입니다. 용인과 안성이죠. 그래서 용인과 안성을 지나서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안성을 지나서 천안을 거쳐서 세종까지 제2경부고속도로가 완성이 된다고 한다면 명실상부하게 이 도로야말로 다시 한번 우리 경제를 르네상스화 시킬 수 있는 경제 부흥을 일으킬 수 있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라는 겁니다. 국토를 세로로 연결하는 서울 세종 고속도로와 가로로 연결되는 이렇게 십자가 마냥 영동 고속도로가 만나는 용인 JC에서 고3 하이패스 IC까지 쭉쭉 저도 여러 번 달려봤는데 평소에 국도를 이용하면 1시간 정도 소요되는 거리를 25분 정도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이게 영동고속도로고요. 이게 세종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용인 JC가 있고, 그래서 이쪽이 양지에서 오다 보면 양지 터널 거쳐서 이쪽으로 용인 JC를 거쳐서 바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를 탈 수 있는 사진을 지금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 지금 공사가 한참 진행 중이던 상판을 뚫는 그러한 공사 현장의 사진과, 자, 여기가 바로 원삼 SK 하이닉스입니다. 지금 세종포천 고속도로가 완성이 됐다고는 하지만은 여기서 아직 318번 도로하고 그 남용인 IC를 나와서 연결이 지금 금년 말로 예정이 돼 있다는 겁니다.
특히 SK하이닉스 공사가 엄청나게 진행됨에 따라 하루빨리 완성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특히 여기 고3IC가 있습니다. 고3IC, 지금 여기 고3IC 안에 또 아주 멋들어진 고3 호수 휴게소가 있는데, 고3 호수 휴게소도 빠른 시간 내에 완공이 될 거고, 고3 IC는 지금 개통이 돼서 우리가 통과를 할 수 있습니다. 하이패스입니다. 아직 남용인 IC 원삼나들목은 이용할 수 없기 때문에 고3 IC 여기를 빠져나와서 57번 국도를 여기서 57번 국도를 이용해서 원삼면 죽능리 SK하이닉스 공사 현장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데 20분 정도 소요이기 때문에 영동고속도로 양지 IC에서 17번 국도를 이용해서 또 밑으로 내려오셔도 원삼면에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남용인 IC가 개통이 되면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의 주요 교통망으로 이용돼서 원삼면으로의 접근성이 크게 개선되면서 주변 지역의 토지가격 상승은 명확하게 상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종포천고속도로 제2경부고속도로의 지금 부동산에 대한 영향을 설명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 영동고속도로와 세종포천고속도로 진입되는 그러한 JC 현장 사진이 되겠습니다. 아주 멋들어지게 있는 이 현장 사진이 되겠습니다. 특히 여기 세종고속도로에서 고3 IC, 이게 바로 여기가 바로 앞으로 멋들어진 지금 처인구 아까에서 그 세종포천고속도로의 처인휴게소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렸지만은 여기 고3 IC로 빠져나오는 여기 고3호수 휴게소도 아주 멋들어지게 지금 그 공사 중에 있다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자, 이러한 도로가 지금 아주 신속하고 아주 멋지게 달릴 수 있는 그러한 세종포천고속도로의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 사진 이쪽으로 가면 이제 서울 가고 여기 쪽으로 가면 이제 안성으로 여기서 턴을 해서 세종포천고속도로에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는 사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또 터널도 있네요. 특히 이번에 세종포천고속도로의 그 도로 상황을 보니까 상당히 터널이 많이 있는 것을 직접 목격을 해보았습니다. 여기도 터널이 사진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터널이 많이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주시면서 아름다운 고3대교 위에, 그 고3호수 위에 고3대교의 모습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또 터널인데 세종포천간 고속도로는 이러한 터널이 좀 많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남용인 나들목 진출 불가 이렇게 써있네요. 쉽게 말해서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로 가기 위해서 이 남용인 IC 또는 원삼 IC가 금년 말까지는 조금만 참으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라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바로 여기입니다. 자, 세종포천고속도로 달리면서 여기 분홍색으로 나와 있는 남용인 IC 또는 원삼 IC가 이제 여기가 톨게이트입니다. 나오면은 318번 도로하고 연결이 돼서 원삼 SK 하이닉스로 진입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멋진 고삼대교의 4개의 기둥 가운데서 멋진 고삼대교의 모습의 사진이 나오고요. 자, 여기 고삼대교입니다. 자, 이쪽으로 이제 내려가다 보면은 고삼 휴게소. 자, 여기가 바로 이제 고삼 휴게소의 공사 현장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멋들어지게 고삼 휴게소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데, 처인 휴게소 못지않게 고삼 휴게소는 앞으로 유통, 물류, 휴게소 기능을 복합적으로 갖춘 아주 대형 휴게소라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와, 웅장한 다리 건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제 원삼 IC 그 진입로 그쪽으로 새롭게 공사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용인 클러스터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 일반 산업단지 조감도가 되겠습니다. SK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공사 현장이 되겠습니다. 공사 현장이 지금 천지가 개벽할 정도로 아주 지금 변화가 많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SK 하이닉스 공사 현장은 야간 작업까지 진행할 정도로 지금 현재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3월부터 본격적인 착공이 시작되기 때문에 인근 개발이 가속화될 걸로 예상이 되고 공사 현장 주변으로 현재 가장 부족한 시설인 주차장, 야적장, 기숙사 등을 위한 토지 임대 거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 공사 현장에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공사를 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저희 지금 이런 동영상을 보시면서 용인 원삼, 안성 쪽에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개발되고 있는 원삼 SK 하이닉스 개발 현장 사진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높게 층을 쌓아가지고 이 위에 4개의 팹 공장이 이 위에 들어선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공사 현장의 모습을 멀리서도 찍어보고 가까이서도 찍어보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자, 원삼 SK하이닉스 개발 현장. 자, 그래서 원삼 SK 반도체 126만 평의 개발 현장을 여러분들은 지금 직접 보고 계시고, 원삼 SK에 대해서 원삼 SK 주변 지역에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은 바로 여기 전화번호 있죠. 010-5477-2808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원삼 SK 반도체 공사 현장인데, 우리 아까 남용인 IC 또는 원삼 IC 개발 현장이 사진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현재 모습을 사진으로 캡처를 해보았습니다. 자, 이게 바로 남용인 IC가 나오는 방향에 지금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엄청나게 이 추운 겨울에도 공사를 하고 이렇게 지금 트랙터라든지 포크레인 같은 공사 장비들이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도 지금 나오는 모습 거의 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여기 나와 있는 이러한 사진도 가시면은 여기가 바로 원삼 일반 산업단지 주변이에요. 자, 그래서 현장에 여기는 지금 6차선으로 공사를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데 4차선까지는 거의 공사가 완성이 됐다는 거 참고적으로 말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여기가 지금 SK하이닉스 반도체 4개의 팩공장과 50여 개의 소부장이 들어가는 이 손가락 친 부분들이 이렇게 넓게 지금 여기 지금 조그만하게 타워 크레인도 보이고 있네요. 자, 여기 원삼 SK하이닉스 현장에 아주 포크레인이 딱 지금 상징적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고압선 뒤로 해서 지금 공사 현장, 여기가 126만 평의 개발 현장인데, 자, 우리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의 동서남북 문이 예정되어 있는데 북문 쪽에 보면은요, 그러니까 50여 개의 소부장 그 위로 현재 2차선 공사가 있지만은 앞으로 4차선 공사를 지금 하고 있는 그 현장의 사진도 찍어 봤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이 4차선 공사 지금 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이 도로가 이만큼 현재 2차선에서 4차선으로 공사를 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가 바로 원삼 SK하이닉스 126만 평의 개발 현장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개 원삼로의 그러한 확장 공사의 사진. 자, 이제 가까이 오면 올수록 그 원삼 SK하이닉스 개발 현장의 사진의 모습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타워 크레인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원삼 SK에 개발되는 현장의 모습을 여러분들이 현장에 오시지 않더라도 속속들이 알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자료, 영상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다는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 촬영을 한번 쭉 해보아서 사진과 같이 여러분들에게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용인시 처인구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의 현장 그란 사진 답사, 세종포천고속도로의 현장 사진과 또 원삼 SK 현장 개발 사진, 여기 나와 있는 남용인 IC의 그 개발되고 있는 현장 사진과 여기 보개 원삼로의 현장 사진을 여러분들에게 생생한 모습으로 전해드리면서 오늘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